안녕하십니까. 3월 21일 관심목 좀 보겠습니다. 지수로 먼저 보겠습니다. 일주일 전부터 얘기했었던 게 이제 외국인들이 파생 쪽에서 하방으로 잡고 있다라고 좀 설명을 좀 드렸었던 부분이고요. 손익분기점이 여기 2400포인트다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이쪽으로 올라가면 외국인들이 선물에서 손실이 나기 때문에 네, 오늘 매도가 조금 나오긴 나왔습니다. 어쨌든 간에. 예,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저희 입장에서는 여기서 이제 FOMC 회의에서 금리 인상 23일이잖아요. 아직도 이제 3일 더 지나가야 되는데, 여기를 2350을 잘 지지하고 이렇게 쌍바닥 잡고 올라가는 게 사실은 가장 좋고요. 만약에 뭐 은행 리스크가 또 터진다면 이 N파동으로 2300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거를 좀 열어놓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예, 불확실성 제거가 되는 23일 이후가 시장 방향성이 결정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그 정도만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PBR상으로 0.88배이기 때문에 2350 이하에서는 대형주 사놓으면 차후에 큰 수익 날 수 있는 자리는 분명히 맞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의심하지 마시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냥 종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에코프로 그룹주가 악재가 터졌는데도 불구하고 개파랑 양봉으로 강하게 좀 들어올렸었죠. 그죠? 예, 그래서 코스닥이 좀 플러스로 마감이 됐는데, 이쪽도 이제 관심 있게 좀 다시 봐야 될 것 같고요. 먼저 지투파워 모델솔루션. 이거 굉장히 좀 아깝던데, 예, 굉장히 좋은 종목을 좀 잡아드린 건데, 25,000, 갭이 뜬 상태에서 매수가가 오지 않고 이 근처에서 급등하고 올라갔었던 부분이죠. 굉장히 좀 아까운 부분이에요. 이거는 매수가가 좀 안 돌았었고, G2파워는 지난주부터 계속 설명드렸었던 종목이니까 원전주들 4월달에 좀 기대감이 있다라고 좀 설명드렸었던 부분이고, 앞전에는 한번 매수가 잡혔었던 분들이 들고 있다면 한 두 자릿수는 좀 볼 수 있는 그런 급등이 좀 나왔죠. 그죠? 여전히 손절은 항상 여기고요. 내려오면 내가 손절이 감당되는 구간부터는 다시 매수도 가능하다. 9,000원 초반대에서 이제 한번 잡고, 그 다음에 8,800원 정도 에서 한번 더 잡는다라고 보면 또 역시나 공략이 가능하다라는 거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매수가 들어오지 않고요. 또 그냥 내달린 부분이죠. 9,000원을 지지라인을 해서 그냥 내달렸습니다. 아마 9,100원에서 9,200원 사이가 1차 매수 좀 노릴 자리고, 9,000원이 깨지고 내려오면 8,800원 정도에서 한 번 더 산다라고 생각하고 노리시면은 또 4월달에 좀 기대감이 좀 있기 때문에 반등이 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계속해서 원전주 요거는 관심 있게 좀 보시면 좋습니다. 예. 자, 내일 관심 있게 볼 거는 첫 번째는 이제 SNS텍.
이거는 이제 차량용 반도체인데, 오늘 저가가 보시면 여기 등가격을 정확히 지지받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일 저가를 깼다가 전일 고가를 한번 뛰어넘는 흐름이 나왔죠. 그죠? 저희가 오늘 이거 음봉매매 아래꼬리 잡는 그 검색기, 이 종목이 검색이 돼서, 기법 전수 받으신 분들이 여기서 노렸습니다. 여기서. 여기. 정확히 여기 노린 자리가 있거든요. 분명하게. 명확히 노린 자리가 있는데 여기서 저희가 노렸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서 1차 파동 여기서 이제 차익을 한 부분이고, 네, 요거는 검색기가 딱 잡아줍니다. 여기서 노리는 그 방법이 있어요. 이게 주가가 뚝뚝 떨어질 때는 투매성으로 이게 물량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걸 확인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투매 물량. 그러니까 손절매 물량이 나오는 거 확인하고 들어간다고. 그래서 그 자리가 34,800원 요 자리였었거든요. 예, 기법 전수 배우신 분들이 여기서 공략을 해서 단타로 수익 보고 나온 종목이 오늘은 SNS텍입니다. 자, SNS텍은 오늘 저가를 손절가로 좀 짧게 잡고 보시면 되고요. 제가 원하는 가격은 정확히 얘기하면 35,250원이에요. 35,250원인데 35,000원에서 32,500원이 올지 모르겠습니다. 요 구간이 딱 좋아요. 35,250원. 35,250원. 이게 안 오면 뭐 어쩔 수 없고요. 손절가는 34,000원. 예, 이렇게 34,400원이네요. 네, 오늘 저가 깨지면 손절가를 이렇게 잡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관심 있게 볼 거는 이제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비엠인데, 제가 어제 이제 에코프로비엠이 18만원까지는 와야 된다 그랬었죠. 그죠? 개파락으로 18만원 근처까지 왔었는데 18만 1,400원에서 강하게 들어올리더라고, 이게. 예, 에코프로는 37만원 와야 된다 그랬는데 여기서 급반등 좀 나온 부분이고, 요거 공략을 하셔도 됩니다. 요거는 이제 에코프로를 놓고 보면은 안 오면 말고 오면은 하고 이런 식으로 보셔야 돼요. 30, 에코프로로 가볼게요. 에코프로 36만원에서 오늘 저가는 무조건 손절가거든요. 37만원. 36만원에서 37만원. 조금 인심 쓰면은 36만 3천원, 37만 3천원 이렇게 보셔도 괜찮습니다. 오늘 저가가 34만 7,500원이니까 손절가는 34만 7천원이 되겠죠. 그죠? 예. 이렇게 좀 요거 뭐 단타로만 딱 노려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코프로비엠은 19만 3천원. 네, 19만 3천원하고 18만 5천원 요 구간에서 한번 노려보셔도 괜찮습니다. 오늘 저가 역시 손절가 잡고, 네, 내일 한번 장중에 오면 저희도 한번, 네, 저도 이제 그 자리 오면은, 이 자리 오면 단타를 한번 접근을 한번 해볼 예정이에요. 오면은 하고 안 오면 마는 식으로, 예, 이렇게 해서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번 주만 이제 고비 잘 넘기시면 이제 외국인들이 파생 포지션이 하방이긴 한데 이제 23일 FOMC 끝나고 나면은 물론 뭐 파월 의장이 어떤 얘기를 할지 모르겠지만 조금 포지션을 바꾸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4월, 5월달, 5월달에 이제 금리 인상 이제 마무리된다고 보면 5월달, 4, 5월달에는 장이 좀 굉장히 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한번 해볼 수 있습니다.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여기다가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